안녕하세요. 시네마에세이의 제이입니다. 오늘의 영화는 레미제라블입니다. 레미제라블은 프랑스의 대문호 빅토르 유고의 소설을 영화화한 것입니다. 빅토르 유고는 천팔백이 년 격동의 시기에 태어나 살아가면서 정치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한 만큼 소설에는 시대적 상황에 대한 세밀한 묘사와 이념적 지향성이 담겨 있습니다. 영화는 웅장한 음악과 너무나 공감이 잘 되는 직접적 은유적인 대사로 시대적 상황과 프랑스 혁명의 가치를 잘 표현한 뮤지컬 명작입니다. 죄수들이 파도를 맞아가며 배를 끌어당기는 힘든 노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베르가 죄수들을 감독하고 있고 노래가 흐릅니다. 고개 숙여, 고개 숙여, 똑바로 쳐다보지 마. 복종을 요구하고 저항 의지를 잘라버리는 말입니다. 노역을 마치고 가는 한 죄수를 자베르가 세우고 깃발을 걷어와라고 명령합니다. 죄수가 계륵을 보이며 깃발을 걷어옵니다. 죄수 이사육공일, 형기를 마쳤으니 가석방이다. 난 빵 한쪽 훔쳤을 뿐이요. 굶어 죽어가는 조카를 위해서. 십구 년 세월, 그중 오 년은 죗값, 나머지는 탈옥 시도의 대가였다. 알겠나? 이사육공일. 내 이름은 장발장이요. 번호 대신 이름을 말하는 장발장의 눈빛이 강렬합니다. 난 자베르다. 내 이름을 잊지 마라. 자베르는 법을 내세우며 죄수에 대한 강한 적대감과 통제 의지를 보입니다. 자유의 몸이 된 장발장, 일자리를 찾지만 위험인물로 표기된 신분증 때문에 번번이 거절되고 급기야 추운 겨울밤 지쳐 성당 앞에 쓰러집니다. 신부의 도움으로 따뜻한 벽난로로 몸을 녹이고 빵과 포도주를 대접받습니다. 신부가 말합니다. 고통과 분노를 잊고 편히 쉬시오. 장발장을 귀한 손님이라 말하며 축복합니다. 장발장이 성당에서 여러 집기를 훔쳐 달아납니다. 곧바로 경찰에 잡혀 성당으로 끌려옵니다. 경찰이 신부에게 말합니다. 은식구를 찾았습니다. 도망치는 걸 잡았는데 선물 받았다고 우기네요. 신부가 말합니다. 그 말이 맞소. 친구여, 왜 그리 일찍 갔소? 한 가지를 잊었었더군요. 가장 귀한 걸 두고 가다니. 그리고는 은촛대를 챙겨 장발장에게 줍니다. 이 사람을 풀어주시오. 경찰을 보내고 장발장에게 말합니다. 이걸 명심하시오 형제여. 높으신 그분의 뜻을 헤아리고 부디 정직한 사람으로 살아가시오.
너무나 유명한 얘기지만 여전히 감동스러운 내용입니다. 이런 훌륭한 성직자를 만난 것은 장발장에게는 큰 행운입니다. 장발장이 노래합니다. 내가 무슨 짓을 했나? 도둑질이나 하고 달아나다니. 내게 남은 건 증오뿐인가? 아무도 듣지 않는 절규뿐인가? 그런데도 왜 그의 용서는 내 영혼을 움직이는 걸까? 그는 날 딴 사람과 똑같이 대했네. 날 믿어줬고 형제라고 불러줬지. 난 세상을 증오했지. 세상이 늘 날 증오했으니까. 그의 한마디면 난 잡혀가. 그는 내게 자유를 줬네. 부끄러움이 비수처럼 심장을 찌르네. 어떤 힘이 내 마음을 흔드는 걸까? 또 다른 삶이 있긴 한 걸까? 장발장은 이제 존재하지 않아 새로운 삶이 시작돼야만 하리라. 팔 년 후 거리에는 불쌍한 사람들이 넘쳐나고 그들은 비참한 현실을 노래합니다. 하루가 지나면 하루 더 늙어갈 뿐, 뭘 위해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루가 저물면 더 추워질 뿐. 정의는 우리를 피해가고 우는 아이를 외면하네. 이 땅엔 굶주림 뿐 정의는 어딨나? 이 하루가 또 저물면 빚만 늘어날 뿐. 고통스러운 민중의 삶. 하지만 억척스럽게 살아가는 힘도 그들은 지녔습니다. 여성 노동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남자 작업반장은 열악한 여성들의 사정을 이용해 작은 권력을 악용합니다. 젊고 예쁜 여성 판틴을 희롱하고 다른 여성들은 반장과 판틴 모두를 험담합니다. 여성들이 싸우면 소란을 피우고 도시 시장이자 공장 사장인 마들렌이 들어옵니다. 마들렌이 소란을 진정시키고 해결책을 모색하려는 순간 자베르가 지켜보는 것을 보고 작업반장에게 문제 해결을 맡기고 현장을 떠납니다. 장발장이 마들렌으로 이름을 바꾸고 신분을 위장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베르는 가석방 중 도주한 장발장을 여전히 찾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작업반장에게 판틴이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고자질하고 온갖 험담을 늘어놓고 작업반장은 판틴이 자신에게 뒤통수를 쳤다며 판틴을 해고합니다. 판틴은 시장을 찾아 직접 호소해 보려 하지만 마들린 시장은 그 자리에 없습니다. 마들렌 시장이 마차를 들어 올리는 계략을 보이며 마차에 깔린 사람을 구해냅니다. 놀란 표정으로 이를 지켜본 자베르, 이럴 수가, 도저히 믿어지질 않네요. 당신 나이에 그토록 힘이 세다니. 불현듯이 한 남자가 생각나는군요. 아주 오래전 그는 가석방 중에 도주 사라졌죠. 마들렌 시장이 말합니다. 할 말이 뭐요? 요점을 말해봐요. 죄송합니다. 무리했습니다. 자베르가 한 발 물렀습니다.
일자리를 잃은 판틴이 돈을 벌려고 거리를 헤맵니다. 흥정을 하기도 하는 그곳은 창녀 소굴입니다. 딸을 위해 돈이 필요한 판틴은 머리칼을 팔고 이를 뽑고 결국에는 몸까지 팔게 됩니다. 가엾은 판틴이 노래합니다. 내 머릿속의 증오심을 이들은 볼 수 없지. 빈 껍데기 몸뚱이와 나누는 사랑이 그렇게 즐거울까? 이전에 사랑받던 자신을 생각하면 판틴이 좌절합니다. 하지만 이룰 수 없는 꿈도 있지. 헤쳐나갈 수 없는 폭풍우도 있다네. 모든 것을 잃고 체념한 듯 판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농락당하고 있는 판틴이 저항하며 남자의 얼굴에 상처를 냅니다. 때마침 나타난 자베르에게 남자가 이 창녀가 나를 공격했소 라고 말하고 자베르가 여자를 체포해 법정에 세우겠다고 말합니다. 판틴은 자신에게 어린 딸이 있다며 호소합니다. 법엔 자비도 없나요? 내가 감옥 가면 그 애는 죽어요. 그따위 헛된 소리는 이십 년간 매일 들었어. 변명 따윈 듣기 싫어. 자베르 냉혹합니다. 이때 마들렌 시장이 나타나 말합니다. 잠시만 자베르, 난 저 여자 말을 믿소. 저 여자에게 필요한 건 감옥이 아닌 의사요. 판틴이 시장을 보고 도망치려 하고 시장은 어디서 본 듯하다며 판틴에게 다가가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냐고 묻습니다. 어쩌다 이런 곳에서 설피우는 처지가 됐소. 제발 날 조롱하지 말아주세요. 자존심을 이런 걸로 충분하니까. 당신이 반장을 시켜 날 쫓아냈죠. 옆에서 다 지켜보고도 날 외면했어요. 시, 시장의 얼굴에 판틴이 침을 뱉습니다. 딸이 죽어가고 있다는 판틴에게 마들린 시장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할 일이 생겼다며 판틴을 병원에 데려가고 딸의 거주지를 묻습니다. 그리고는 딸을 잘 챙기겠다고 약속합니다. 파리에서 온 편지를 보고 자베르 심각한 표정을 짓고 곧바로 마들렌 시장을 찾습니다. 시장님께 고백할 큰 죄가 있습니다. 시장님을 모욕한 죄 용서하지 마십시오. 저도 범죄자들에게 늘 가혹했으니까요. 시장님을 도망자로 착각 상부에 보고했는데 진범에 잡혀서 곧 재판을 받는답니다. 물론 놈은 부인하죠. 그런 자들은 뻔하잖아요. 그가 부인한다며 뉘우치는 기색도 없다면서. 그런데 그를 법정에 세워 감옥에 보낸다는 거요? 죗값을 치러야죠. 저 역시 그렇고요. 절 고발하십시오, 시장님. 당신은 의무를 다했을 뿐 큰 잘못도 아니지 않소. 누구나 실수를 하는 법 계속 열심히 일해주시오.
자베르가 좀 당황한 듯 시장에게 인사하고 나갑니다. 마들렌이 고민합니다. 모두 그 남자를 나로 생각하고 있어. 엉뚱한 사람이 잡힌 건 내게 행운일지도 몰라. 내가 왜 그를 구해줘야 돼? 그토록 오랜 세월을 힘겹게 숨어 살았는데. 사실을 밝히면 감옥에 가게 되고 조용히 입 다물면 저주를 받겠지. 난 수백 명 직공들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어. 내가 만약에 감옥에 가면 그들은 어떻게 살아가지? 밝히면 그들이 불행해지고 입을 다물면 난 구원받지 못하겠지. 신부님이 주신 은촛대 앞에서 마들렌은 고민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죄 없는 자를 죄수로 만들 건가? 그의 고통을 모르는 척 하면서 결심한 듯 죽을 때까지 거짓 속에 살아야 하나? 사람들의 얼굴을 어떻게 보나? 나 자신의 얼굴을 어떻게 보나? Who am I? 나는 장발장이다. 마들렌은 법정으로 향하고 재판장에게 이 사람은 당신만큼이나 죄가 없어. 내가 이사육공이래요. 너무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장발장의 저 용기는 도대체 어디에서 온 걸까요? 아무리 자신을 새롭게 한 신부님의 말씀을 새기고 있다고 해도 많은 기득권을 다 잃을 수 있는 상황에서 저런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있기는 할까요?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가끔씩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질문입니다. 병원에 있는 판틴을 찾아온 마들렌이 말합니다. 그 애는 내가 지켜주겠소. 남 부럽지 않게 잘 키우겠소. 감사합니다. 시장님은 하늘에서 보내준 천사예요. 코제트에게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판틴은 눈을 감고 이때 나타난 자베르에게 이 죽어간 여자의 딸을 도와줄 사람은 나뿐이야. 자비를 베풀어 사흘만 여유를 주게. 사흘 뒤에 오겠네. 자베르는 시장의 요구를 무시하고 체포하려 하고 장발장은 다시 도주합니다. 사기꾼 부부의 여관, 어린 코제트가 힘든 노동을 하며 착취당하고 있습니다. 코제트는 노래합니다. 저 걸음 위에 예쁜 성이 있고 그곳에는 닦아야 할 마루도 없어요. 사기꾼 여자, 자기 딸은 끔찍이도 아끼면서 어린 코제트는 어두운 밤 혼자 숲속 샘에 가서 물을 길어가라고 윽박지릅니다. 숲속 샘에서 코제트와 장발장이 만납니다. 장발장은 사기꾼 부부의 여관으로 가서 부부에게 빚 탕감으로 돈을 후하게 주고 코제트를 데려갑니다. 이젠 우리 늘 함께야. 제 아빠가 되어주실 거예요? 물론이지 코제트. 내가 아빠도 엄마도 돼주마.
자베르가 여관에 나타나 코제트의 행방을 묻고 장발장을 추적합니다. 코제트를 데려가는 마차 안에서 장발장이 노래합니다. 갑자기 내가 내 앞에 나타나 새로운 삶이 시작됐구나. 두려운 두 심장이 만나 하나로 뛸 수 있을까? 눈에 보이지 않는 뭔가가 시작됐네. 갑자기 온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해. 말 못할 과거가 내 목을 조이지만 난 이제 외롭지 않네. 넌 햇살처럼 내 마음을 녹이네. 장발장이 너무나 행복해합니다. 경찰이 검문 검색을 하고 이를 피해서 달아나는 장발장을 자베르가 발견하고 추적합니다. 장발장은 그가 마차에 깔린 사내의 도움으로 무사히 피산, 피신합니다. 자베르는 장발장을 계속 추격하겠다는 의지를 노래합니다. 그는 어둠의 길을 가고 난 주님의 길을 가네. 선한 길을 가는 자에게는 주님의 상이 있으리 주님 그를 잡게 해 주소서. 장발장의 주님과 자베르의 주님은 같은 분인가요? 다른 분인가요? 시간이 지나 구 년 후 천팔백삼십이 년 파리입니다. 꼬마 가브로시가 거리를 뒤집고 민중들이 비참한 현실을 노래합니다. 고개 숙여 발밑을 봐. 몇 푼의 자비를 보여줘. 가브로시가 노래합니다. 우린 왕을 죽였지. 성급히 세상을 바꾸려 했어. 이제 왕이 바뀌었지만 예전 왕과 다를 게 없네. 자유를 위해 싸웠던 우리 이제 빵을 위해 싸우네. 평등이란 과연 무엇일까? 죽으면 모두 평등해지지. 민중들과 진보적 청년 지도자들이 노래합니다. 고개 숙여 우리를 봐. 당신의 굶주린 형제들을. 언제 끝날까 이 힘든 삶이. 뭔가 변해야 해. 때가 됐어. 그날이 곧 오리. 이 땅의 지도자는 어딨나? 정의는 언제 오나? 바리케이드가 사라질 그날은 언제인가? 경찰들이 나타나 민중들을 해산시키려 하고 청년 지도자들은 그들을 대변하는 지도자 라마르크 장군 집 앞으로 모이자고 외칩니다. 청년 지도자 마리우스 앞에 귀족 할아버지가 나타나 꾸짖습니다. 내가 우리 가문에 얼마나 먹칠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나? 넌 집안의 수치야. 마차를 타고 가는 할아버지 마리우스가 외칩니다. 라마르크 장군 만세, 프랑스 만세. 마리우스 앞에 한 여성, 사기꾼 부부의 딸 에포닌이 나타나 노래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련님, 세상을 바꿀 계획을 세우고 있나요? 아직도 가난한 척 하세요? 할아버지가 부자인 것 다 알아요. 그건 내가 번 돈이 아니야. 난 가문과 인연을 끊었어. 그 말씀 참 마음에 드네요. 날 놀리는 말투 마음에 드는군. 에포닌이 마리우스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마리우스가 거리에서 숙녀가 된 코제트를 보고 반합니다. 장발장과 함께 있는 코제트도 마리우스를 환하게 웃으며 바라봅니다. 이를 지켜보는 에포닌. 또다시 나타난 사기꾼 부부, 동료들과 장발장과 코제트를 상대로 사기칩니다. 여자가 장발장을 알아보고 코제트를 훔쳐갔다며 빚 갚으라고 합니다. 한바탕 소란이 벌어지고 경찰 자베르가 오고 있다는 에포닌의 말을 듣고 장발장은 코제트와 함께 달아납니다. 사기꾼 부부가 자베르에게 말합니다. 그 신사가 내게서 아이를 훔쳐갔다고. 자베르는 장발장이 나타난 것을 직감합니다. 에포닌이 노래합니다. 코제트, 이제야 기억이 나네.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린 어릴 때 함께 자랐지. 그런데 지금 난 이 꼴이 됐네. 마리우스가 에포닌에게 코제트에 대해 묻고 코제트에 대해서 알아봐 달라고 합니다. 청년 지도자들이 모여 봉기를 모의하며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마리우스, 정신 차려. 오늘 왜 그러나? 유령을 본 표정이군. 유령? 그럴지도 모르지. 내 눈엔 그녀는 꼭 유령 같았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졌거든. 이거 놀랍군. 마리우스가 사랑에 빠진 건가? 저렇게 얼빠진 모습은 처음 봐. 혁명을 논하던 가계파가 돈주왕이 되어버렸네. 청년 지도자 하나가 나서 노래합니다. 우린 자신이 원하는 길을 결정해야 돼. 그런데 한가로이 이런 얘기나 하고 있나? 혁명이 부잣집 도련님들의 게임인가? 세상의 색깔은 매일매일 달라지고 있어. 이어서 색깔의 상징에 대해 노래를 주고 받습니다. 붉은색은 승리한 자들의 핏빛, 검은색은 어두운 세월의 상징. 이제 붉은색의 새벽이 열리고 검은색의 밤은 드디어 끝나가네. 마리우스가 노래합니다. 그 자리에 있었으면 너도 내 마음 알 거야. 순간의 빛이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 옳은 건 틀린 게 되고 틀린 건 옳은 게 될 수 있음을. 붉은색은 불타는 내 영혼, 검은색은 그녀가 없는 세상. 붉은색은 욕망의 색깔, 검은색은 절망의 색깔. 마리우스, 내 마음도 이해하지만 우리에겐 더 고귀한 사명이 있어. 이때 꼬마가 나타나 라마르크 장군이 돌아가셨다고 말합니다. 라마르크 장군의 장례식 날 봉기를 계획하고 의지를 모읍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거리에 나서자. 승리의 함성 속에서 민중은 하나가 되리라. 우리가 부르면 모두 달려오리라. 에포닌이 마리우스를 찾아와 코제트가 있는 곳을 알려줍니다. 코제트가 노래합니다. 새로운 인상이 시작된 듯한 이 이상한 느낌. 이렇게 빨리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걸까? 그는 내 존재를 알까? 내가 보고 느끼는 걸 그도 보고 느낄까? 이제 난 혼자가 아니야. 이젠 사랑이 내 가까이 있네. 날 찾아와줘요.
장발장이 노래합니다. 내 딸 코제트, 늘 슬픈 표정으로 수심에 잠겨 웃구나. 말 상대가 오직 나밖에 없으니 적막하겠지. 전 너무나 알고 싶어요. 예전엔 아빠는 어떤 분이었는지. 아빤 과거에 대해 늘 침묵하죠. 왜 그리 비밀이 많고 늘 혼자죠. 왜 아직 절 숲속의 길 잃은 애로 보시나요? 그만해. 어떤 얘기는 말하지 않는 게 좋을 때도 있단다. 전 더 이상 애가 아니에요. 진실을 알고 싶어요. 지나간 모든 세월에 대해. 때가 되면 알게 될 거다. 장발장은 심각해지고 코제트는 정원으로 나갑니다. 마리우스가 에포닌과 함께 코제트에게로 가고 있습니다. 마리우스와 코제트가 서로 바라봅니다. 함께 노래합니다. 이제 사랑을 찾았네. 한의로 가득 찬 이 마음. 에포닌이 슬프게 노래합니다. 난 절대 그의 사랑을 받을 수 없겠지? 장발장이 코제트를 부르고 코제트가 들어갑니다. 사기꾼 남자가 일행들과 함께 장발장 집 앞에 서성이고 도둑질을 막으려고 에포닌이 소리 지릅니다. 밖에서 들리는 경찰이라는 소리에 장발장은 자베르가 자신의 은신처를 발견한 것으로 오해하고 코제트를 데리고 떠나려 합니다. 하지만 코제트가 떠날 수 없다고 버티지만 어쩌지 못하고 마리우스에게 남기는 편지를 대문 창살에 끼워 놓습니다. 이를 본 에포닌이 편지를 읽고 가져갑니다. 에포닌의 노래가 슬프고 애절합니다. 장발장과 코제트는 떠나고 마리우스는 좌절합니다. 봉기 전날의 지도부, 새로운 세상을 희망하며 투쟁 의지를 불태웁니다. 마리우스도 투쟁 대열에 합류합니다. 내가 있을 곳은 여기, 나도 함께 싸우리라. 자베르도 혁명 전야의 긴장감을 노래하며 결의를 다집니다. 사기꾼 부부도 혼란한 한몫 챙길 기회라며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모두 노래합니다. 내일이면 알게 되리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인지. 동이 터오면, 내일이 오면. 장례 행렬, 거리에 늘어선 사람들, 청년 혁명가의 선창으로 노래가 시작됩니다. 민중의 노래가 들리는가? 성난 자들의 노래소리가. 다신 노예로 살지 않겠다는 결의에 찬 함성. 우리 심장의 고동소리가 북소리 되어 울리네. 내일이 오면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리라. 십자군의 길에 동참할 텐가? 누가 끝까지 나와 함께 해줄 텐가? 바리케이드 너머엔 새로운 세상이 있을까? 그렇다면 함께 싸워 자유와 권리를 쟁취하세. 민중의 노래가 들리는가? 성난 자들의 노래소리가.
정말 피를 뜨겁게 하는 노래입니다. 이들의 노래로 세상은 좀 더 나아졌고 이들의 노래를 이어 부르는 사람들로 인해 세상은 더 나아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군인들과의 대치, 격렬한 싸움이 전개됩니다. 자베르가 민간 신분으로 유장하여 민중 속에서 여러 동태를 살핍니다. 사람들이 가구를 창밖으로 던지며 바리케이드 치는 것을 돕습니다. 모두 노래합니다. 검은색의 밤은 드디어 끝나가네. 밤이 저물고 자베르가 적진에서 병력과 작전을 알아내왔다며 혁명군 진영으로 옵니다. 오늘 밤에는 칠 계획이 없다는군. 힘을 아껴 한 번에 치려는 계획이야. 거짓말장이! 꼬마가 소리칩니다. 안녕하세요, 자베르 경감님. 근사한 밤이네요. 저 사람 말 믿지 마세요. 다 거짓말이에요. 신분이 노출된 자베르가 도주하려 하지만 잡혀 감금됩니다. 군인들이 혁명군 진영을 공격하고 열세인 혁명군, 마리우스가 바리케이드를 지키려 하고 군인들이 마리우스에게 총을 겨누는 것을 본 에포닌이 이를 막다가 대신 총에 맞습니다. 마리우스가 탄약에 불을 대며 바리케이드를 폭파하겠다. 군인이 말합니다. 폭파하면 너도 죽어. 죽을 각오 돼 있어. 결의에 찬 마리우스가 횃불을 탄약에 가져가자 겁먹은 군인들이 후퇴합니다. 군인들은 후퇴하고 마리우스가 에포닌에게 다가갑니다. 에포닌이 코제트의 편지를 전합니다. 마리우스가 에포닌의 상처를 살피며 어떻게 된 건지 묻습니다. 걱정 말아요, 마리우스 도련님. 난 아무렇지도 않아요. 비 좀 약간 맞았다고 병나지 않아요. 당신이 내 옆에 있는 것으로 충분해요. 넌 살 수 있어, 에포닌. 같이 노래합니다. 비 좀 약간 맞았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진 않을 거야. 이 비에 꽃이 피겠죠. 에포닌이 마리우스에 기대어 행복한 표정으로 눈을 감습니다. 사기꾼 부부 밑에서 자란 에포닌, 마리우스에 대한 사랑으로 쓰레기 더미에서도 장미꽃으로 피어나네요. 마리우스가 꼬마 가브로스에게 편지 전달을 부탁하고 꼬마는 편지를 전합니다. 장발장이 편지를 전달받고 편지를 읽습니다. 사랑한다는 걸 알기에 죽기가 더 힘들군요. 그대 곁으로 돌아가길 나 신께 기도한다오. 날 위해 기도해줘. 장발장은 마리우스가 위험하다는 걸 알고 찾아났습니다. 혁명군 진영에 합류한 장발장, 자베르와 마주합니다. 자베르를 자신이 처리하게 해달라고 요구하고 지도부가 이를 수용합니다. 장발장이 구석진 곳으로 자베르를 끌고 가서 풀어줍니다. 어서 여길 나가. 한 번 도둑은 영원한 도둑일 뿐 넌 원하는 건 반드시 훔치지. 너와 내 목숨을 바꾸자. 나와 흥정하자 이건가? 그냥 지금 날 쏴 죽여. 날 놔주면 후회할 거야.
자네 생각은 틀렸어. 언제나 틀렸지. 나도 남들과 똑같은 인간일 뿐. 자네를 보내주겠네. 아무 조건 없이. 난 자네를 전혀 원망하지 않아. 자네는 주어진 의무를 다했을 뿐이야. 고립된 혁명군, 포도주를 나눠 마시며 두려움을 이기려 합니다. 한 잔은 자네를 위하여, 또 한 잔은 날 위하여. 장발장이 마리우스를 지켜봅니다. 얼마 남지 않은 혁명군. 혁명군 리더는 떠나고 싶은 사람은 떠나라고 말합니다. 패배감이 짙던 혁명군, 꼬마가 부르는 민중의 노래에 다시 결의를 다집니다. 갈 곳 없이 길거리에서 자란 야성의 꼬마는 새로운 세상만이 희망이라는 걸 잘 알고 있기에 웃으면서 결의를 다질 수 있나 봅니다. 꼬마 가브로시가 총에 맞아 죽고 우리가 죽으면 다른 이들이 일어나 싸울 거라며 무모해 보이지만 결연한 전투에 임합니다. 고립되는 혁명군, 겁에 질린 민중들. 부상당한 마리우스를 장발장이 업고 도망치고 모든 혁명군이 전사합니다. 전사자들 하나씩 확인하는 자베르. 장발장이 없는 걸 확인하고 죽은 꼬마 가슴에 자신의 훈장을 떼어 놓습니다. 하수구 문이 열린 걸 확인하는 자베르. 하수구로 도망친 장발장. 하수구에서 죽은 사람들의 몸에 있는 물건을 찾아 챙기는 사기꾼 남자를 만나 출구 방향을 묻고 빠져나갑니다. 출구에서 자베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발장은 부상당한 청년을 병원에 데려가게 한 시간만 여유를 주고 그 뒤에 잡아가라고 말합니다. 움직이면 넌 죽는다. 장발장은 청년을 업고 가고 자베르는 총을 하수구에 던집니다. 자베르가 노래합니다. 날 죽이고 자신의 과거에서 벗어날 절호의 기회였는데, 칼 한 번 휘두르면 끝이었는데 복수하는 대신 그는 날 살려주었네. 모든 게 혼란스러워. 놈을 믿어도 되는 것인가? 그의 죄는 용서받을 수 있나? 그의 죄를 사면해도 되는 걸까? 확신에 차서 해온 일에 왜 이렇게 회의가 들까? 돌 같은 내 마음이 아직도 떨리네. 내가 알던 세상이 어둠 속에 사라졌네. 그는 천사인가 악마인가? 과연 그는 알까? 자신이 오늘 날 살려줌으로써 내 영혼까지 죽여버렸다는 사실을. 자베르는 댐 밑으로 몸을 던집니다. 과연 그는 알까? 자신이 오늘 날 살려줌으로써 내 영혼까지 죽여버렸다는 사실을. 이 대사를 듣는 순간 온몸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깨어난 마리우스, 바닥에 묻은 피를 지우는 여인들, 혼자 살아남은 것을 자책하며 절망하는 마리우스. 마리우스 앞에 코제트가 나타납니다. 장발장, 코제트, 마리우스가 함께 할아버지 집에 가고, 코제트는 우린 이제 영원히 함께 할 거라며 마리우스를 위로하고, 마리우스는 코제트로 인해 다시 삶의 의미를 찾습니다.
장발장은 자신을 모시겠다는 마리우스에게 코제트를 부탁하고 코제트 몰래 떠납니다. 코제트는 말없이 떠난 장발장을 원망하며 슬퍼하고 마리우스의 위로를 받습니다. 둘의 결혼식, 어김없이 나타난 사기꾼 부부, 마리우스가 이들을 발견하고 내쫓으려 합니다. 사기꾼 남자가 자신의 반지를 끼고 있는 사연을 듣고 자신을 구해준 사람이 바로 장발장임을 알게 됩니다. 남자에게서 장발장이 수도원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고 코제트와 함께 수도원으로 장발장을 찾아갑니다. 장발장이 수도원에서 코제트를 그리워하며 신의 은총이 있기를 기도하며 쓸쓸히 죽음을 기다립니다. 판틴의 영혼이 장발장을 위로합니다. 코제트와 마리우스가 장발장을 찾아옵니다. 마리우스가 노래합니다. 아버님 덕에 전 살아났습니다. 다시 한번 제 삶을 인도해 주세요. 코제트, 당신의 아버지는 성자시요. 큰 상처를 입은 날 바리케이트에서 구출해 당신의 품으로 데려다 주소서. 너희들이 와줬구나. 이만하면 축복받은 인생이다. 장발장은 편안히 떠납니다. 레미제라블은 웅장한 음악과 의미심장한 노랫말로 큰 감동을 주는 뮤지컬 명작입니다. 백오십팔 분의 러닝타임 동안 강한 몰입감을 유지할 만큼 장면 장면 대사 하나하나의 흡인력이 대단합니다. 전편 감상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